안녕하세요. 위너스골프 김팀장입니다. 오늘 쿠마모토 골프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어, 후쿠오카보다 조금 덜 알려져 있고 또 큐슈 지역에서는 어, 후쿠오카, 나가사키, 카고시마 어, 등이 있는데 어, 쿠마모토는 의외로 어, 그 다른 큐슈 지역에 있는 골프장들보다는 조금 인기가 떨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의외로 여름철에는 또 쿠마모토가 다른 지역보다 인기가 높습니다. 어, 쿠마모토의 그 아소산이라고 어, 국립공원이 있는데요. 그 아소산 자락에 위치한 어, 아소 그랑비리오, 아소 스카이블루 등 리조트형, 아, 리조트 체류형 골프텔 상품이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어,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여름철 다른 곳보다 시원해서인데요. 어, 아소 스카이블루, 오늘 소개해드릴 곳이 바로 이곳 아소 스카이블루인데, 아소 스카이블루는 어, 아마 그 해발이 가장 높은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발 구백 미터로 나와 있는데, 어, 해발 구백이 우리나라에는 그 덕유산 씨씨가 그 정도 위치라고 합니다. 덕유산 씨씨 아마 검색해 보시면 그 여름철 골프로 많이들 찾으시는 곳이라는 걸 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어, 해발 구백은 어, 북한산이 해발 구백 정도 되고요. 설악산이 한 천칠백, 천팔백 정도로 나올 텐데요. 구백이면 아마 중턱 정도로 어, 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소 스카이블루는 그 산 중턱에 그 코스가 위치해 있어서 페어웨이가 넓은, 넓으면서도 그 플레이하시면서 아소산 광경을 한눈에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또 거기에 천연 온천까지 있어서 플레이, 플레이 후에는 어, 천연 온천도 즐기면서 피로를 푸실 수 있고, 또 객실 안에서도 온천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 온천의 효과를 어, 더 오랫동안 어, 누릴 수 있습니다. 어, 다만 그 조식이 뷔페식인데 조금 가짓수가 좀 적어 보이고요. 어, 석식은 어, 그, 그 아소 그 지역의 어, 특산 채소로 어, 세트 메뉴, 또 카이세키 메뉴가 나옵니다. 어, 앞서 소개해드린 아소 그랑비리오나 아소 스카이블루 두 곳 다 많은 사랑을 받는 곳이라서 간혹 아소 그랑비리오 절반 이용하시고 나머지 일정 아소 스카이블루 이용하실 수 없냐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아쉽게도 어, 이 두 상품을 섞어서는 이용이 어렵고 단독으로만 하셔야 합니다.
어, 두 상품 다 어, 사계절 내내 인기가 있지만 특히 칠월, 팔월에는 더욱더 많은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어, 오, 유월에는 금토 출발 삼 박 사 일에 항공까지 포함해서 백십만 원, 그리고 칠, 팔월에는 조금 더 요금이 높습니다. 어, 이미 칠월, 팔월 여름 휴가 이용하셔서 다니, 다녀오시려는 분들의 예약이 많기 때문에 특히 여름철, 어, 한여름철 이용하시려면 지금부터 예약 서두르셔야 합니다. 어, 아소 그랑비리오, 아소 스카이블루 리조트형 체류 상품 문의 있으시면 저희 위너스 골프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